자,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 이번 주 또 리얼 움짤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 솔라양이에요. 예. 자, 우리 그 김솔라 동무인데요. 아우, 뭐 벌써부터 리얼 움짤 가감합니다. 이 미소가 굉장히 좀 아름다운 분이에요. 정말 이제 빵 터져도 이쁜, 예, 그런 미소가 잘 어울려요. 무표정은 어울리지 않는 여자 솔라양이에요. 자, 별로죠? 어, 별로죠? 웃을 때 예뻐. 아, 저렇게 애기 같아. 어. 솔라양 웃을 때가 예뻐요. 무표정 할 때는 그냥 보통 그냥 걸그룹 좀 잘 못 나가는 애들 느낌인데, 웃을 때 빵 터질 때만큼은 정말 뭐, 아우, 뭐 천상의, 어, 애기 같은 그런 느낌이. 아, 뭐 청순해요. 예. 자, 천진난만한 그런 느낌이고요. 정말 이제, 어, 뭐라고 해요? 정말 너무 귀엽다. 그런 얘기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우-, 계속 웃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울지 말고 계속 웃고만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미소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아는 형님 나왔을 때도 막 그, 사-, 어, <coughs> 북한, 북한말 해봐라 이러니까 이제 막 앙카나 이러는데 웃기더라고요. <laughs> 귀여웠어요. 귀여워요. 예. 얼굴이 굉장히 귀여운 우리 그, 아우, 김솔라, 어, 김솔라 동무. 예, 우리 그, 솔라 양이고요. 예. 자, 본명 김용선 씨 맞나? 예, 김용선 씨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이국적인 느낌도 있고요. 약간 이북적인 <laughs> 느낌도 좀 있고, 이, 어, 탈북자설이 있었죠. 예. 어, 그러나 이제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이고요. 예, 대한민국 분입니다. 예. 자, made in, 예, 코리아 분입니다. 아, 코리아 분. 자, 미소가 근데 이제 솔라양이 정말 제가 리얼 움짤 솔라양 누가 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처음에 솔라양이 이제 그 단독 움짤수도 나올 뻔했어요. 몰래카메라를 갑자기 갖다 치웁니다. 예. 근데 이제 단독 움짤수로다가 하기에는 조금 움짤이 좀 맞지 않았다 했는데, 이게 리얼 움짤로 하기, 이게 역대급인 것 같아요. 리얼 움짤에 지금 나온 움짤이 이거 지금 제가 오늘 많이 준비했는데 이 많이 준비한 것보다도 훨씬 많아요. 예. 정말 역대급으로 정말 이 움짤이 많았습니다. 이 리얼 움짤로 쓸만한. 리얼 움짤 뭐 잠깐만 설명해 드린다면 이제 정말 내 앞에 정면에 있는 것 같은 이제, 어, 얼굴을 이제 근접한 그런 움짤을 가리켜서 이제 리얼 움짤이라고 창시를 하게 됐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정말 이제 솔라양의 이제 웃는 미소와 이 얼굴에 너무 많이 반해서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뭐 역대급으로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보내주셨고, 예, 어, 감사드립니다. 예. 자, 나 이러면서 조금 약간 하신 것 같고요. 웃을 때 너무 너무 그 뭐라고 말씀드릴까, 너무 천진난만하고 너무 착해 보이고 너무 귀엽고 너무 이쁘고 계속 웃어줘야 되는 그런 분이에요. 웃지 않으면 예쁘지 않은 여자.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마마무 할 때 어, 마마무에는 이제 문별양만 이쁘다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봐보니까 멤버들 각각의 다 매력이 있고요. 근데 솔라 양이 특히 웃을 때 제일 예뻐요. 예, 다른 멤버들은 웃을 때 예쁘다 그런 느낌은 없는데 우리 솔라 양은 웃을 때 너무 예뻐. 예, 계속 미소를 계속 보존하셔야 됩니다. 예. 아, 이거 화질 좋네요. 예, 솔라 양, 네, 머리카락, 네, 던지면서 머리카락을, 예. 이제 여자들이 이제 머리카락 기시니까 저런 거 할 때, 어, 예, 요런 동창생 있었으면 참 학교 다닐 때 너무 행복했겠다. 예, 예. 막, 안녕, 이러네요. 어, 안녕. 음, 솔라야, 반가워. 음. <coughs> 어, 가, 기침이 낫질 않네요. 뭐, 콧물도 조금 개선이 되고, 이제 목감기도 개선이 되는데, 기침은 참 그 감기가 아닐 때도 계속 있는데, 이 기침 없애는 방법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노래를 하는 우리 솔라 양이고요. 예. 그러니까 솔라 양을 봤을 때 예쁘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제가 처음에 볼 때부터. 근데 어느 순간부터 솔라 양 봤을 때 왜 매력이 있다고 느낄까 생각을 하다가 웃을 때 그렇게, 어, 웃을 때 참 이제 천진, 약간 김선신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나운서 김선신 양. 네. 결혼하셨는데 그런 느낌 좀 있습니다. 예. 멤버들 사이에서 나이가 제일 많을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많은데 이렇게 천진난만한 그런 느낌이 이제, 어, 그분도 있죠. 어, 우리 그 시스타 보라양도 나이는 제일 많은데 천진난만한, 웃을 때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근데, 어, 보라양 같은 경우는 이제 말이 많아지면 좀 깬다 뭐 그런 얘기 <laughs> 간혹. 근데 워낙 이제 이미지가 좀 섹시한 이미지다 보니까 약간 목소리가, 어, 조금 이제 천진난만한 목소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나름 이제 밝은 성격으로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습니다. 예. 아, 우-, 빵 터질 때 정말 뭐 전효성 씨도 예쁘고 이제 뭐 <coughs> 과거마 한효성 씨, 뭐 최근에는 김세정 씨도 있는데 나 역대급인 것 같아. 진짜 웃을 때 정말 요만큼도 안 깨지고 정말 모든 게 다 예쁘다. 계속, 어, 웃는 모습 보고 싶다 하는 분이 솔라 양이 지금 유일한 것 같아요. 아, 무표정한 게, 아, 별로예요. 예. 무표정할 땐 개그맨하고도 <laughs> 좀 닮았어요. 개그맨하고. 그러니까 웃어야 돼. 솔라 양은 무표정하니까 매력이 없어요. 예, 보고 싶지 않아. 어. 그러나 아우 이렇게 살짝 지금도 이제, 어, 웃는 모습은 아닙니다. 깜짝 놀라면서 이제 쳐다보시는 모습인데, 그래서 이제 미소가, 어, 미소가 딱 보이면 아우 정말 매력이 빵 터지죠. 예.
<coughs> 자, 일본 방송인가요? 이거는 일본 자막이 보입니다. 예. 자, 빵 터지면서 애기 같아, 애기. 아우, 너무 귀여워요. 예. 그러니까 다른 분들 빵 터졌을 때는 전혀 이제, 그러니까 가끔씩, 아, 가끔씩만 좀 예뻤는데, 수지양도 좀 이쁘긴 했어요. 빵 터졌을 때. 근데 제가 봤을 때 웃는 모습 하나만큼만 비교하자면은 솔라양보다 더 매력적인 여자는 없지 않을까. 어, 그렇게 과감하게 판단해 봅니다. 예. 그래서 과거 이제 움짤수로다가 나오려고 했으나 이제 움짤이 좀 마땅한 게 없어서 이제 안 나왔었는데 다시 누군가가 추천을 했는데 그 추천하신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김솔라 동무, 어, 굉장히 좀 매력적인, 어, 미소 리얼 움짤이 탄생하게 됐고요. 빵야 해주시고, 아, 이 무표정한 것도 귀엽긴 한데 약간 얼굴에 약간 미소가 살짝 보이려고 하죠? 예, 요때가 귀여워요. 예. 그러니까 언제나 무표정하면 안 돼. 솔라양은 언제나 약간이라도 미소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예뻐 보여요. 예. <coughs> 이쁜데, 어, 메이크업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이쁘신데 메이크업이 조금, 어, 너무 하얘. 어, <laughs> 너무 하얗습니다. 예. 좀 적당히 하얘야 되는데 너무 하얘요. 자, 뭐야 이건? 그런 느낌이에요. 예, 누구 보고 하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자, 뭐죠? 예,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을까요? 라는 자막이 밑에 있고요. 네. 아무튼 간에 솔라, 아, 빵 터졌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빵 터지면 솔직히 얘기해서 꼴 보기 싫을 수도 있는데, 솔라 양은 계속 보고 싶은, 어, 옆에서 계속 웃겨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김영철 씨 개그를 보고도 굉장히 잘 웃으시던데, 어, 그렇다면은 이제 저랑 나중에 합동방송을 하게 된다면 <laughs> 배꼽이 없어지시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 좀 해보고요. 예. 자, 저, 자, 봐보시면 이제 뭐, 뭐죠? 저게 화장품인가요? 뭔가요? 예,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뭔가를 들면서 윙크 한번 해주는 솔라양이에요. 예. 자, 안녕. 인사를 많이 하네요. 예, 솔라양이 인사 움짤이 굉장히 많아요. 예, 팬분들이 솔라양하고 인사를 많이 하고 싶으신 건지 인사 움짤이 많습니다. 예. 자, 인사를 하고 계신 솔라양이고요. 아, 이거 예쁘다. 근데 눈 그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예뻐. 예. 커피 잠시 마시면서 커피. 저, 저 눈 안 해도 예쁜데 저 왜 했어? 예, 저 봐봐요. 예뻐, 예뻐요. 예, 내가 강제로다가 <laughs> 강제로다가 봤어요. 예. 자, 아, 이것도 예쁩니다. 아, 우아한 여왕 느낌이에요. 솔라양 너무 예뻐요. 예. 어, 자, 오늘 편을 보시는 분들은 저를 약간 그 어, 사회복지사로 좀 생각을 하자. 행복전도사로 좀 생각하지 않을까. 근데 진짜 다른 때보다 정말로 그 유쾌한, 어, 이 움짤을 보면서 정말 뭐 이쁘다, 아름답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정말 사람을 유쾌하고 행복하게 하는 행복 바이러스가 있는 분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뭐 우리 그 솔라양, 어, 정말 합동방송을 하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유쾌한 여성으로 보이고요. 어, 미소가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여성입니다. 예. 자, 저건 뭐죠? 예. 어, 너는 굉장히, 어, 싹수가 없어. <laughs> 그런 건 아닐 텐데요. 자, 자, 뭐죠? 예, 일 센티미터의 자존심? 아, 그거 같기도 하다. 예, 일 센티미터의 자존심 같기도 하고요. 예. 아, 벌써 끝났네요. 우리 김솔라 동무, 우리 마마무 솔라양 리얼 움짤스였고요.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